일본은 그러면 뭐 거의 밥 먹듯이 드나드신 거 아닙니까?
한 달에 한 번은 가는 것 같아요.
아, 최소한,
예,
아,
최소한.
예.
부럽습니다.
여기 채팅창에서 차장님 こんにちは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는 무슨 뜻이에요?
네네. 아, 예, 뭐, 이제 인사말이라고.
알았어요.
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.
어, 아,
<laughs> 어,
<laughs>
공터 발음 한번 다시 해주세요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. 어? 안병수 でございます.
아,
今日は頑張りますので.
저, 저는 또 <laughs> 일본어 궁금한 거 있으면 쳐주시면 제가 한번 해달라 그럴게요.
ちょっとアリカリですよ. 뭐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うまい가 무슨 뜻이에요?
아주, 그러니까 おいしい라는 표현을 이제 맛있다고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.
그것다 위에
근데 うまい 약간 조금 더 그 똑같은 이제 표현, 그 의미긴 한데 좀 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약간 속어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좀 편하게 했어요.
진짜 맛있는.
おいしい 그러면 어 맛있어요라는 표현이고 うまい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어, 맛있어.
네.
이런 뜻이구나.
이런 느낌으로 예,
아,
う まい이러면
그렇게 약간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
이 리액션이 되게 중요해서 그 이제 예를 들면은 어디 여러분들이 일본 가셔가지고 뭐 라면집이든 되게 이자카야 가시잖아요.
어,
요리사분, 셰프분이랑 같이 마주보고 있는 상황에서 나오는 음식 먹었다.
아,
그 아까 이 うまいうまい 나오는 것처럼 리액션을 잘해주는 게 일본 사람들한테
음,
그게 훨씬 더 맛있다고 느껴지지.
그렇죠. 좀 직설적인 더 표현인 거죠. 예의 안 갖추고 진짜 맛있네.
이거 스게? 스게는 뭐예요?
すげえ도 그렇죠. すげえ. すげえ도
아, 스게도?
すげ가 뭐예요?
감탄 표현 중에 하나인데 すごい를 이제 좀 더 줄여가지고 축약해서 すげえ라고
음, 아.
먹방을 하다가 일본어 교육 시간으로.
그러네요. 제가 뭐 갑자기.
근데